여러분들의 개국본에 저는 그 누구보다도 가장 응원하는 지지자예요. 저는 떠나려고 떠나고 떠, 아무리 떠나고 싶어도 저를 놓아주지 않는 실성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제가 그만두기만 하면 저를 복귀시켜요. 그래서 저는 <laughs> 개국본을 떠날 수도 없는 처지가 됐습니다. 예. 아니, 저는 마음은 떠, 저는 몸은 떠나더라도 언제까지, 언, 어, 영원히 저는 개국본에 남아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 사실 겨울보다 어떻게 보면 지금이 더 춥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옷이 얇아져서 그래요. 아마 지금 몸이 좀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도 있고, 배가 고프신 분들도 있고, 그거, 그런 것보다, 어, 그런 건 다 참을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오늘 결과가 안 좋다 그러면 정말 허탈할 것 같죠. 이건 정말 인간도 아닌 새끼들이구나라고 다시 한번 우리는 실망하지 말고 전투력을 불, 어, 더욱더 올려서 이제는 가석방 운동으로 펼쳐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잘 될 거라고 믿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희한하게 검찰들은 정경심 교수님과 조국 가족님에 대해서는 굉장히 매정하고 어, 혹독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지율도 땅바닥에 있고 개판이고, 윤석열을 찍어, 윤석열을 찍었던 사람들도 윤석열을 탄핵해야 된다고 하는 이 마당에 무슨 낯짝으로 아픈 사람 병원에 안 보내겠습니까? 그렇죠?
네.
음,
총수가 그냥 보이네. 여기 앉아 있는데도 총수가 그냥 보여.
저만 찍고 계십니다.
와봐요.
어, 한 말씀 해주신 분들 좀 나와주시고요. 우리 경문 틀어주시고 좀 어, 빠른 노래 검찰청 들리도록 좀 사운드를 좀 올려주세요.
뭐가 보여? 이게 명단이야, 명단. 그 소도 안 보여.
조선일보 서정주 박정희까지 일본 놈의 충성스런 앞잡이일 때 동상 걸린 손가락을 잘라내가며 해방을 위해 싸웠던 건 백성들이다.
학살머리 전두환과 숫돌머리들 오공육공의 부귀영화 대물리할 때 잡혀가고 죽어가고 고문당하며 민주를 위해 싸웠던 건 국민들이다.
실과 쟁기로 내몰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도발을 들고 갈수록 바라자 무한무치 지랄 연명 국민들 피눈물을 자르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사회정신으로
삼일정신으로 오월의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만들자. 진리와 진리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무한무치 지랄 연명 국민들 피눈물을 자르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사회정신으로
삼일정신으로 오월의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사회정신으로
삼일정신으로 오월의 노래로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유월함성으로.
만들자.